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가 코인선비입니다. 현재 시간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일 목요일 오후 네 시 오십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비트코인 시장 흐름을 보시면 진입을 잘 했다고 해도 이런 급락에서 수익분이 날아가기 때문에 매매하실 때 상당히 난이도가 높다고 할 수 있는데, 이럴 때 버티고 있거나 반대로 오르는 종목들을 잡아두시는 게 정말 꿀팁인데, 저희가 어제 무료 정보방에서 추천드린 저스트코인 같은 경우에 사십 점 칠 원에서 진입을 했는데요. 안내 드리자마자 슈팅이 나오면서 단타로 약 십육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겨드렸는데, 자, 이런 정보들 매일 받아보실 수 있는 무료 정보방 입장을 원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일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주시면 제가 잡아드리는 매수가에 진입하시고 수익 놓치시는 일 없게 매도 안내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하루에 십 퍼센트씩만 챙겨가셔도 일, 이 주만 매매하시면 시드 두세 배 불리는 건 사실상 시간 문제이기 때문에 유료 리딩방 백 퍼센트 수익 보장 이런 말도 안 되는 사이트 들어가서 손해보시지 말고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것처럼 확실하게 수익 챙겨드릴 테니까 빠르게 입장하셔서 원금 회복을 넘어서 돈 복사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 리뷰해드릴 종목은 일 인치 네트워크인데, 제가 체크해드린 팔백십 원에서 팔백오십 원 라인이 강력한 지지 라인이다 보시면 되는데, 이 구간에서 진입을 했을 경우 계속해서 수익을 챙겨나가는 모습이 보이실 텐데, 제가 어제 도지코인 설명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종목이던 진입을 했을 때 승률이 좋은 타점을 찾아볼 수 있고, 일 인치 네트워크 같은 경우 지금 가격대가 수익 내기 굉장히 좋은 타점으로 보시면 되는데, 우선 하락 추세선을 돌파해준 강력한 매수 물량이 들어온 상황이고 그 가격대를 지켜주는 모습 또한 매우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는데요. 가격 하락은 여기서 마무리가 되어가는 모습이고 시간 조정으로 옆으로 길게 횡보를 하면서 다음 반등을 노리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현물로 수익 챙겨드릴 수 있는 거고, 이런 매매 관점을 배우고 싶거나 타점 자체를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에 남겨주시면 저희 무료 정보방 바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빠르게 연락 주셔서 도박이 아닌 매매를 통해서 돈 벌어 가셨으면 합니다. 자, 이어서 설명을 드리자면 매도 역시 기존에 저항을 받았던 구간에서 수익 실현을 하셔야 기껏 수익받던 금액 놓치시는 일이 없고, 장투로 길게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은 가격대에서 미리 진입을 하셔야 중간에 나오는 개미털기나 조정 구간에서 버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좋은 가격대는 놓치지 말라고 정말 꿀통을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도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시거나 진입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정보방 들어오셔서 문의해 주시면 일 인치 네트워크 이외에도 원하시는 종목들 제가 매수 매도 타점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번호로 문자 일 꼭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정말 초급등을 앞두고 있으며 세력의 매집이 의심되는 종목을 하나 찾아줬는데요. 주목하실 부분은 최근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거래량이 유입되기 시작했고, 이건 개인 물량으로는 절대 보여줄 수 없는 퍼포먼스다. 즉 세력과 고래들이 매집에 들어갔다 볼 수 있고요. 지금부터 잡아두시면 연말까지 삼백에서 사백 퍼센트는 상승할 이 코인, 저희 무료 정보방 입장과 동시에 받아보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 출발 전에 영상 보신 분들은 종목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현물로 수익이 조금 아쉽다 하시는 분들은 선물 매매도 저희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여기는 수익률이 더 대박입니다. 보시면 오늘 오전 수익률만 보여드릴 건데 십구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이렇게 정말 타점 나올 때마다 잡아드리고 있고, 여러분들 분산 투자라고 하죠. 현물은 청산의 위험이 없기 때문에 비중을 높게 잡아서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꾸준하게 벌어가시면 되고, 남은 시드로는 선물 매매로 용돈 벌어간다 생각하시면서 운영을 해보시면 이 수익들 전부 여러분들이 챙겨가실 수 있으니까 빠르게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